Fly ball well hit to right. Calhoun is back, and that ball has reached the
야구는 월드시리즈, 축구는 월드컵, 콘은 월드콘이라는 광고 카피가 있습니다. 월드라는 말이 붙긴 했지만 사실 야구의 월드시리즈는 세계대회가 아닙니다. 미국 프로야구, 즉 메이저리그의 왕자를 정하는 최후의 결승전입니다. 그만큼 최고라는 자부심이 묻어나는 명칭이죠. 실제로 백사십 년에 달하는 역사와 높은 인기를 자랑하는 메이저리그는 꿈의 무대로 불립니다. 야구선수라면 누구나 메이저리그에서 뛰는 것을 꿈꿉니다. 이러한 메이저리그의 인기는 이제 미국 내에만 머물지 않고 점점 확대되고 있습니다. 메이저리그의 저력은 어디서부터 비롯되는 것일까요? 어떻게 메이저리그는 백사십 년이나 되는 기간 동안 인기 스포츠로 군림하며 그 영향력을 확장시켜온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송재우입니다. 아, 이렇게 메이저리그에 대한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 아주 기쁩니다. 뭐 여러분, 뭐 메이저리그 다 아시다시피 프로야구를 의미하죠. 철저하게 자신의 능력으로 수익을 만들어내고 이를 바탕으로 팀을 운영하는 하나의 거대한 산업 형태입니다. 천팔백칠십육 년을 메이저리그 기원으로 보고 있고요. 이 산업은 백사십 년 가까이 유지되고 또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 메이저리그 총 매출은 팔조 사천억 원에 이르렀습니다. 언뜻 생각하면 음, 뭐 큰 액수가 아닐 수도 있지만 스포츠팀, 그것도 단 서른 개 팀으로 구성된 범위를 생각하면 적지 않은 금액입니다. 이 같은 증가는 최근 수년 사이 급격히 이루어지고 있고요. 이천십사 년 매출은 구조 원을 넘어선 것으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이 메이저리그라는 스포츠 산업이 오랫동안 유지되고 또 지속적인 발전을 하고 있는 저력은 무엇일까? 또 어떻게 오랜 기간, 이렇게 오랜 기간을 최고의 명성을 지키면서 영향력을 확장해 온 것일까? 거대한 수익을 창출하는 그들만의 비즈니스 전략, 또 승부에서 살아남는 이기는 전략, 위대한 팀을 만드는 매너지먼트 전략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메이저리그 산업은 일반적인 산업 구조와는 분명히 차이가 있습니다. 팬들에게 야구라는 경기를 보여주고요. 그 안에서 활약하는 스타들과 흥미진진한 승부로 즐거움과 흥분과 또 드라마를 안겨주는 프로스포츠라는 서비스업입니다. 이를 통해서 수익을 얻고 또 그 수익으로 리그를 운영을 해야 합니다. 그런 만큼 계속해서 팬들에게 지속적인 즐거움과 흥미를 제공을 해줘야 된다는 것이죠. 자, 무엇보다 이런 사실을 잘 알고 있는 메이저리그는요, 팬심을 놓치지 않고 또 수익을 지속적으로 창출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각 구단의 성적, 마케팅 활동, 성장 등이 차지하는 비중이 높기도 하지만 이 산업의 중심에는 메이저리그 사무국이 있습니다.
이 메이저리그 사무국은 메이저리그라는 스포츠 산업의 사령부입니다. 커미셔너를 필두로 사무국은 궁극적으로 리그의 현재와 미래를 책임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시대 흐름과 팬들의 요구에 귀를 기울이면서 끊임없는 변화를 꾀하고 있고요. 리그 전체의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런 전략 중에 눈에 들어온 몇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슬로건 활용인데요. 메이저리그 사무국은 매년 새로운 슬로건을 내세워서 팬들에게 감성적으로 접근합니다. 대표적인 예가 Thank you fans 아니면 I live for this 이와 같은 문구가 될 텐데요. 사실 이런 슬로건 자체가 뭐 유니크하다고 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이를 활용한 프로모션은 감동 전달에 충분합니다. 올스타전에서 메이저리그 슈퍼스타들이 흑백으로 세팅된 화면에 차례대로 얼굴이 클로즈업되면서 모두 진지하게 Thank you fans를 외쳤습니다. 팬들로 하여금 아, 이들이 진정으로 진심으로 팬들에게 감사하고 있구나 이런 느낌을 강하게 줬습니다. I live for this. 이 슬로건은요, 팬들에게 큰 실망을 안겼던 천구백구십사 년 선수노조 파업 이후에 구단과 선수를 포함한 전체 리그가 새로운 모습으로 다가서기 위한 의지를 담은 것으로 아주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이뿐만이 아니고요. 포스트 시즌만의 슬로건을 내세워서 팬들에게 강한 흥분을 불러일으키기도 하는데요. 이천십사 년 시즌에서는 Always October가 슬로건이었습니다. 과거 포스트 시즌의 명승부를 계속 리마인드 시키면서 포스트 시즌에 대한 기대치를 높이는 효과를 노린 것입니다. MLB 사무국의 마케팅 전략 두 번째는 타겟층에 대한 철저한 분석, 또 그리고 뉴미디어 활용입니다. 연령별, 성별, 소득별 이렇게 구장을 찾는 팬층을 분석해서 상품 판매 등에 적극적으로 반영을 하고 있는데요. 어, 특히 최근에는 꾸준히 늘고 있는 여성 대상 마케팅을 강화한다는 방안을 세우고 또 그들에 관한 정보를 각 구단에 제공을 해서 여성 대상 프로모션을 적극 장려하고 있습니다. 물론 뭐 시대 흐름에 발맞춰서 에스엔에스를 통한 마케팅도 강화를 하고 있습니다. 아, 경기가 끝내야지 알 수 있던 그런 애매했던 상황 설명, 불과 몇 분 뒤면 구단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 경기 중에 선수가 갑작스러운 부상이나 교체로 팬들이 어, 무슨 일이 일어났지? 궁금할 때 역시 팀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부상의 정도나 교체 이유가 빠르게 올라옵니다. 이 오클랜드 어슬레틱스는 아주 제한된 시간입니다만 팀의 에스엔에스에 가입된 회원에 한해서 경기 전 선수들의 클럽하우스를 내부 카메라를 통해서 감상하면서 선수들의 일상을 잠시 동안 엿볼 수 있게도 해주고 있습니다. 또 구장을 찾아선 팬들 음식을 주문하기 위해서 길게 늘어선 줄을 설 필요가 없이요. 구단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미리 음식 주문하고 간단하게 픽업할 수 있는 서비스도 제공을 합니다. 이렇게 팬들의 편의를 돕는 범위가 점점 넓어질 전망입니다.
메이저리그는 팬들과 아주 끈끈한 관계를 유지하고 또 새로운 팬층을 유입하기 위해서 사회공헌 활동을 지속적으로 해오고 있는데요. 이것은 팬들에게 받은 혜택의 일부분을 사회로 환원한다, 이런 강한 이미지 메이킹으로 연결됩니다. 이 대표적 활동을 꼽자면 보이스 앤 걸스 클럽 지원이라든가 아니면 핑크 리본 또는 블루 리본 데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보이스 앤 걸스 클럽은요, 불우한 가정 환경으로 자신의 특기를 살리지 못하는 청소년 지원 프로그램이고요. 핑크 리본의 경우는 유방암, 블루 리본의 경우는 남성의 전립선암 퇴치 연구기금 확보 프로그램입니다. 매년 어머니의 날, 미국은 어머니 날이 독립돼 있죠. 이 핑크 배트, 또 핑크 배팅 글러브, 핑크 스파이크를 착용하고 선수를 경기를 하게 되는데요. 경기 후에 이 물품은 경매에 붙여서 기금을 기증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뭐 이외 MLB 사무국의 사회활동과 관련 있는 마케팅은 아주 다양한데요. 뭐 자폐아를 돕는 프로그램도 있고, 마약 방지 프로그램, 환경 정화 캠페인, 뭐 참전용사 돕기, 아주 다양한 경로를 통해서 메이저리그가 사회와 밀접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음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는 게 팬들의 사랑에 보답하는 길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메이저리그 사무국, 그들은 미래 팬 확보를 위한 노력에도 소홀치 않고 있는데요. 어린 팬들은 평생 팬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앞서서 소개해드렸던 보이스 앤 걸스 클럽이 보다 폭넓은 의미의 활동이라면 알비아이는 그보다 집중적인 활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알비아이는 도시 내 저소득층 아이들이 야구를 즐길 수 있도록 야구용품도 제공해주고 또 소규모 대회를 계속 열어서 이들이 경제적 제약 없이 야구에 접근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잠재적인 야구팬과 선수를 확보하고요. 또 유지하기 위해서는 MLB 사무국이 최근 들어서 이런 프로그램을 활성화하는 데 적극적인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는 것이죠. 그 외 사무국은 티비 중계권 계약, 선수 노조와의 협상, 또 팬들을 더 끌어모으기 위한 경기 규정과 규혁을 지속적으로 개정하고 있고요. 야구와의 세계화, 이 야구의 세계화에 상당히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매 시즌 스케줄도 조정해야죠. 트레이드에 관해서 조율해줘야죠. 심판 노조와의 협상도 해야 되고, 선수 징계나 제명 조치, 뭐 구단 임시경영, 인수작업, 정말 하는 일이 많습니다. 메이저리그 사무국의 이 모든 활동은 결국 리그가 안정적으로 운영되도록 하기 위함인데요. 매일매일 열리는 경기가 차질이 없도록 준비해야지 선수들이 더 좋은 플레이할 수 있고 또 그로 인해서 팬들에게 더 많은, 더 많은 즐거움을 안겨줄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오늘도 메이저리그 사무국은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